아, 저 보고타 어제 잘 자고 일어나서 오늘 근처에
바뀌었어요? 근데 막 그래 맞아. 그러면서 많이 바뀌었죠.
카페에서 그냥 커피 한잔하고 뭐 브런치 먹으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그 전경을 보여드리자면 어, 친구가 살고 있는 지역은 좀 보고타에서 안전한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일단 되게 지금 딱 온도도 좋고 모든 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위험하거나 이렇게. 오, 강아지 엄청 크네. 와, 강아지가 장난 아니네. 여기 대형견을 되게 많이 키우시네.
여기 진짜 많이 해요. 그리고 여기는 개를, 개들을 산책시키지 말아가지고
약간 대형견 키우는 게 부심인가?
어, 좀 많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, 생각보다 대형견인데.
어, 한국도 있어요? 여기도 있어요. 이제 보실 거예요. 보실 막 엄청 막 거의 막 열 마리씩 막
와, 여기가 해발이 좀 높아가지고 살짝 좀 숨이 차는 건 있는데 그건 뭐 점차 적응된다고 하니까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머리가 아프거나 뭐 깨질 듯이 아프거나 뭐 그러진 않아가지고 약을 따로 먹진 않고 있습니다. 어, 또 한국차가 되게 많이 보이네요. 제가 이십 대 때 여행을 맨날을 해봤지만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느낌, 이미지는.
오토바이 오면 자동적으로 반응, 반응을 하게 돼.
또 오토바이도 다 좋은 걸 타고 다니시네. 아, 근데 해발이 높아가지고 자외선이 좀 되게 센 것 같아요. 어? 이거 무궁화 아니야? 무궁화? 꽃이 무궁화 꽃 같아. 아, 또 친구 덕분에 또 이런 데 여행 와보네요. 온다 온다 했는데 결국 드디어 이제 오게 됐습니다. 어, 오늘 컨디션은 그리고 뭐 아침에 밥 먹고 제르 씨가 또 삼계탕을 해주셔가지고 밥 한식 든든히 먹고, 아침에 진통제랑 <clears throat> 제가 평소에 먹는 약, 뭐 손발저림약, 어, 소화제, 노자임 뭐 이렇게 먹고 평소처럼 먹고 했거든요. 근데 아주 몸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딱히 뭐 특이사항 없고 여행 끝날 때까지 좀 무사히 탈 없이 그렇게 마쳤으면 마치기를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.
진짜
콜롬비아 첫 커피입니다.
한 번도 생각을 하긴 그거 있잖아요. 감자 고추장 조림 뭐 이런 거.
어, 확실히 맛있긴 하네.
Creo que un vaso está. Bueno, gracias. Sí, gracias.
Gracias.
음,
잘 먹을게요.
바로 나온 게 맛있어요.
되게 쫀득쫀득하니 맛있어.
음, 뜨거.
바로 먹어야 맛있어요, 이거.
이게 이름이 뭐라고?
유카.
유카. 유카래요, 유카.
유카라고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. 약간 나무 막대기 같이 생긴 거? 근데 맛은 감자랑 비슷, 비슷한데
맛있다.
감자로 만든 거야?
그 유카 감자랑 비슷한 물에
아, 작물, 다른 작물이 있는 거야?
보여드릴게요.
그 설명서 아까 나무 막대기처럼 생긴 거라고.
그런 구황작물로 지금 만든 거라고 이게.
음.
아, 반대편 다른 컨셉의 카페 한번 보겠습니다. 재수씨가 시켜줘가지고 세트 메뉴래요 이게. 아, 또 제 친구 와이프가 또 디저트를 샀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와, 맛있는 디저트 빵이랑 이런 게 있네요. 올라. 되게 고급스럽다 여기. 엄청 비싼 디저트 집인 것 같아요. 와, 인테리어 이쁘게 이쁘다. 와, 인테리어 잘 되네. 와.
근데 요즘에는 요즘에는 많이
근데 이제 그런 거는
에이코
나도 좀 저런 느낌이야. 나도
가까이 가지 마세요. 진짜
제가 나도 좀 저런 느낌 나면 안 되나? 가자.
어, 차 이쁘다 이거. 올드카.
조시간 뜨거.
완전 귀엽다. 근처 집 가기 전에 근처 공원에서 산책 한번 하고, 그리고 오늘은 일정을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, 일단 전반적인 분위기가 되게 평온하고 어, 되게 여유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아지를 되게 많이 키우네요. 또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직업이 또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, 공원 잘 됐네. 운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할머니분 같은데 또, 또 자유롭게 놀이터도 있고, 와, 이렇게 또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. 와, 놀이터 잘 됐네 여기. 애기 놀고 있네. 와, 나무가 되게 멋있네 여기.